네, 다음은 HMM 올려주셨네요. 되게 좀 안타까운 그런 경우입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작년 한 2, 3월 달 정도에 매수하신 것 같습니다. 34,034원에 30% 매수하셨네요. 자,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이왕 물린 건 물린 거고 기다리면 본전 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. 1, 2년 기다리실 수 있다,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. 자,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좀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. 작년 초 같은 경우는 정말로 업황이 좋았죠. 예, 정말 좋았습니다. 뭐 그 전에도 굉장히 많이 벌었죠, 돈을. 2021년도에 뭐 7조 정도를 벌었고 영업이익 기준입니다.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9조를 넘게 벌었어요. 그런데 실적 부분들은 작년이 피크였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주가 자체가 너무 좀 앞서서 이렇게 많이 급등을 한 경우에는 이 뭐 실적이 잘 나오는 중간에도 아, 여기가 피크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 해운업종이 대표적으로 그런 케이스죠. 2022년 실적이 분명히 굉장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고점은 2021년 5월 달에 찍었습니다. 자, 뭐 이 부분들을 좀 본다라면 이 좀 단기간에 주가가 올라오기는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이 해운업종 이런 쪽이 뭐 좀 탄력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려면 뭐 경기 부분들이 그만큼 좋아져야 됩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님 매수하신 가격은 지금 현재가보다 뭐 2배까지는 아니지만 뭐 거의 2배 가까이 올라야 매수가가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HMM의 시가총액이 지금 8조 7천억 정도가 됩니다. 우리 시청자님 매수하신 가격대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기준 15조 이상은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자, 이거는 우리 시청자님께서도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1, 2년 기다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일단 뭐 해운업황 자체가 경기가 이렇게 막 좋아진다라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당장은 어려워요. 당장은 어렵다라고 봐야 되고 굉장히 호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자면 1년 갖고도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입니다. 한 2년 정도 그 정도까지 기다려 본다라면 뭐 실적 부분들이 좀 회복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테니까요. 자, 그때는 2년 정도 있다가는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뭐 예상치 나오는 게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예상치가 나옵니다. 뭐 1조 8천억 정도, 그리고 내년에 만 2조 2천억 정도가 예상되고 있으니까요. 뭐 한 올해 지나고 내년 뭐 한 말이나 하반기 정도 그쯤 되면 이 영업이익 부분들이 요거 예상치대로 나왔을 경우에 늘어나는 부분들이 확인이 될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면 매수하신 가격대 근처 정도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입니다. 자, 뭐 이왕 좀 길게 들고 계실 생각인 것 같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요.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시면 나중에 매수가 근처에서 매도하실 기회가 있을 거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그다음 아마 일부 이제 마지막 종목이 될 것 같은데.